네, 그렇죠.
오, 많이 무겁구나.
자, 이제 일어서 보세요. 서서 차렷 해보세요. 차렷. 네, 그대로 계시고요. 앞에 보시고 허리 쭉 펴시고요. 쭉 보시고 손에는 좀 힘을 최대한 좀 빼주세요. 그리고 지금 이 균형이 왼쪽 위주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, 네, 그렇죠.
오른쪽.
오른쪽에,
힘을.
네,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. 그리고 잠깐만요. 무릎 피세요. 체중을 실어주면서 이렇게 쭉 당겨주는 거예요. 잘하시네. 처음인데. 그렇죠. 손에는 최대한 좀 힘 살짝 빼주시고. 자세가 좋습니다. 당기면서 쭉 당기세요. 상체는 가만히 있고, 그리고 좀 가운데로 와볼게요. 가운데로 지금 가운데로 앞에 보시고요. 웬만하면 이렇게 의족발을 디딜 때 허리를 좀 고정시켜야 한다 생각하시고 가만히 그냥 좀 자연스럽게 디디면 돼요. 너무 이렇게 힘을 쓰면서 디디면 안 돼요. 그냥 자연스럽게 살포시 그냥, 그렇죠. 부드럽게 그냥 살살. 그렇죠. 살살. 네, 지금 상체가 안 움직이잖아요. 너무 힘을 쓰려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렇죠. 보폭 좀 벌려도 돼요. 그렇죠. 어깨 넓이로. 그렇죠. 그렇죠. 천천히 또 하시다가 또 좀 빨리 또 하다가 이렇게 해보시고.
무릎 디딜 때는 항상 당겨주시고요. 최대한 손에 힘 빼시고요. 자, 엉덩이도 좀 앞으로 미는 느낌으로 왼발 나갈 때 좀 엉덩이 쭉 밀어주세요. 그렇죠. 같이. 무릎은 최대한 당기면서 그렇죠. 걸을 때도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균형도 무너지지도 않고 잘 되거든요. 요 느낌을 살려서 걸을 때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쭉 그대로 넘어가 주는 거예요. 또 뒤로, 뒤로 조금 더 가세요. 왼발을. 예, 앞쪽으로 나간 만큼 뒤로도 빼주세요. 쭉 충분히. 그렇죠. 갔다가 뒤로 쭉 빼주세요. 몸은 딱 수직을 유지하고 균형 잡으시고 뒤로 쭉 빼주세요. 그렇죠. 이런 연습을 해도 의족을 좀 믿는 연습이 돼요. 걷는 연습도 되고. 뒤로 손에는 좀 힘 빼시고 쭉 이렇게. 허리는 항상 펴야 됩니다. 항상. 엉덩이가 빠지면 안 돼요. 항상 펴고 왼발 나갈 때 몸도 같이. 그렇죠. 좋습니다. 조금 더 피세요, 무릎을. 좀 긴장을 하셔야 돼요, 무릎에. 피면서. 보폭은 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어요, 처음보다.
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주 좋았어요. 이렇게 한 2주 연습하시고 그때 한번 또 보행 점검하시고 네, 착용해 보세요. 2주 만에 많이 좀 익숙해진 모습이에요. <laughs> 착용하는 것도. <laughs>
누워 있으려고.
걸어보시죠. 어느 정도 늘었나. 예. 원래 처음에는 이게 경사지 보행이 되게 어렵거든요.
네.
힘이 많이 들어가요.
이게 앞꿈치로만 걸어야 되는 건가? 뒤꿈치로 똑같이 걸어야 되는 건가?
올라갈 때 이 정도 경사면 다 다줘야 돼요. 그리고 그쵸.
똑같이요?
다 닫고 넘어가야 돼요. 한번 해보세요. 올라가는 거.
아, 잡는 게 좋아요.
일단은 아직 얼마 안 되셨으니까 잡고
이게 무거운 있으니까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고
다시 내려갈 때는 딛고 무릎 꺾어주고, 딛고 무릎 꺾어주고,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. 그게 좀 리듬도 좀 타긴 해야 돼요. 이렇게 올라갈 때는 전체 쭉 밀고 올라가세요. 무릎 약간 구부리려고 하지 말고 핀 상태로 쭉 밀어보세요. 그냥 허리 펴고 다시요. 자, 내려가는 거 뒤꿈치 딛고 무릎 그냥 힘 살짝 빼듯이 힘을 빼면서, 그렇죠. 그냥 뒤꿈치 딛고 힘을 살짝 빼는 거예요. 올라갈 때는 그대로 밀고, 예, 그대로 밀어주세요. 그게 이제 아직 힘이 없으니까 미는 힘이 좀 없을 거예요. 지금은 어느 정도 근력이 붙으면 요 정도 경사는 그냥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. 허리는 항상 이렇게 좀 펴주시고요. 딛고 쭉. 그렇죠. 그런 식으로. 더 낫죠. 같이. 내려갈 때는 뒤꿈치 닿으면서 그냥 구부려 주는 거예요. 그 내려가는 속도에 맞게. 네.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뭘 이렇게 버티려고 하지 마시고 디디면서 내 몸이 나가잖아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구부려주고 내려가는 거예요. 그냥. 그렇죠. 그런 식으로 연습하면 근력이 더 붙을 거예요. 그렇게. 이게, 예, 발이 이게 되게 이게 잘 움직이거든요. 이 토션 발이.
이게 탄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왼발보다.
맞아요. 딛고 지금은 힘이 없으니까 무릎이 무너져요. 딛는 순간 무너지거든요. 거기서 살짝 버텨주고 몸이 넘어가면서 무릎이 구부러져야 되는데 미리 구부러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올라갈 때는 지금 잘 되는 것 같아요. 딛고 그렇죠. 잘 돼요. 올라가는 거는. 다시 내려가는 거. 초반에 살짝 버텨줘야 돼요. 버텨주고 몸이 넘어가면서 구부려지고. 그렇죠. 내려오는 게 원래 더 힘든 거예요. <laughs> 네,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힘들어요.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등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하시는 말씀이 내려올 때가 더 힘들다고 하세요.
진짜 내려가는
이렇게. 그렇죠. 지금 올라가는 거는 그래도 잘 되세요. 2주 만인데.
올라가면 좀 더 편하긴 편하죠.
그쵸. 예, 잘 돼요. 내려가는 게 이제 아직 근력이 없다 보니까 무릎이 이제 무너져요. 쉽게.
확실히 올라가는 거는 탄성 때문에 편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렇게. 계단 같은 경우는 절반만 밟는 거예요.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. 계단도 한번 해보시죠. 절반만 밟아주는 거예요. 잠깐만요. 잠깐만. 조금만 더 뒤꿈치 위주로. 그 정도, 최소한 절반. 예. 그 정도 밟고 내려가는 거예요. 이것도 이제 어떤 좀 감각이 필요해요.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의족발을 디딜 수가 있거든요.
예, 그럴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꼭 잡고 연습하세요, 처음에는. 이게 헛디딜까봐 깊이 밟게 돼요. 예, 내 발이 아니니까. 근데 그렇게 걸으면 이제 걸리거든요. 맞아요. 올라갈 때도 그 정도로. 최소한 절반. 내려갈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 디뎌도 딱 절반 정도가 디뎌지거든요. 나중에 익숙해지면. 하고 저 이제 한 발씩이 아니고 저기다 원래 내디디는 거죠. 그 앞에다. 그렇죠. 난간 자꾸 연습하다 보면 금방 될 거예요.
이게 못 밟으니까.
예, 그러니까 정상발은 다 밟아도 상관없어요. 그죠? 의족발만. 그 정도. 그렇죠. 그 정도만 밟으면은 웬만한 경사는 이 계단은 내려가요. 그렇죠. 더 내디뎌야 되는 거예요. 올라갈 때도 그렇고. 그렇죠. 네. 이게 지금 이제 처음 연습한 거잖아요. <laughs> 그죠? 오늘. 이게, 예, 그냥 일단 그냥 뭐 지하철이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약간 그 정도 밟고 내려간다, 올라간다, 이렇게 생각하면은 점점 익숙해져요.
맨날 못 밟고
처음이라 지금 근력이 없어서 좀 힘든 것도 있을 거예요. 이게 힘이 있어야 내가 딛고 올라가는데 힘이 없으니까 그게 잘 안 돼요.
까먹는 것 같아요. 걷는 방법 확실히.
맞아요.
어떻게 걸었나 기억이 안 나니까.
<laughs> 맞아요. 평생 걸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.
다음에는
그렇죠. 어휴, 훨씬 나아졌다. 느낌이 오죠? 몇 번 하면 훨씬 좋아졌어요. 자, 난간 하나만 잡고 내려와 보세요. 절반. 오, 지금 괜찮았지 않아요, 느낌이?
예.
자연스럽고? 제가 봤을 때도 되게 자연스러웠어요. 내려올 때.
잘하셔요. 내려오는 건 확실히 익숙해졌다. 그렇죠. 익숙해지면 조금 더 이렇게 멀리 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신감 붙으면 조금씩 이제 덜 받는 연습. 내려올 때가 좀 잘 안 될 거예요. 무서워서. 최대한 끝으로 더. 지금은 3분의 2 밟았어요. 3분의 1 밟아도 괜찮아요. 올라갈 때는 그래도 한 절반 정도 밟고 계시거든요. 밟고 있는데 내려올 때, 그쵸? 딛고 더 끝으로. <laughs> 그게 잘 안 되죠. 네. 최소한 절반. 네. 계단 연습하면 <laughs> 이게 근력도 빨리 붙을 거예요. 힘들어서. 내려올 때. 네, 차렷 하시고. 자, 올라가 보세요.
정면이 1번이죠.
됐습니다. 자, 이제 2번 반대요. 반대로 <laughs> 돌으셔야 됩니다. 네. 차렷 하시고 앞에 배꼽에 한번 놔보세요. 배꼽에 놓고 차렷. 자, 이제 뒤로 돌으시고요. 거북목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 골반도 좀 앞으로 많이 나가 있고 자세는 그렇게 좋진 않네요. 근데 약간 이제 아직은 의족 쪽에 체중을 그냥 똑같이 주는 연습이 아직 덜 된 거예요. 약간 이 좌측에 체중을 더 싣고 계신 거거든요. 불안하면 한쪽 잡으셔도 돼요. 앞에 보시고 항상 앞에 보고 걸으셔야 돼요.
뒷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
정면을 보세요.
허리를 펴고 골반을 세우세요.
그리고 두 번째, 오른쪽 두 번째 보면은
보폭을 크게 해서 걸으세요.
이 화살표가 지금 왼쪽으로만 가 있죠.
다리를 쭉 펴면서 걸으세요.
왜 오른쪽 의족 쪽에 좀 체중 지지가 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잠깐만 체중을 한번 이렇게 쭉 발을 빨리 떼지 말고 길게, 제가 그 연습했던 것처럼 천천히 이렇게 디디라 그랬죠.
보폭에 유의하세요. 뒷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
한번 천천히 가보세요.
천천히 쭉 뒤에까지 쭉 최대한 당겨주시고 속도 한 칸만 올려볼까요?
허리를 펴고 골반을 세우세요.
좀 앞으로 가시고 이렇게 최대한.
복부에 유의하세요. 뒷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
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관절 움직임인데 이렇게 빨강, 파랑이 이제 오른발, 왼발 이 고관절의 이 굴곡 각도예요.
허리를 펴고 골반을 세우세요.
그게 거의 일치하니까 이렇게 교차돼서 나오는 거예요.
보폭을 크게 해서 걸으세요.
이렇게 오른쪽에 체중을 싣는다 생각하고 한번 걸어보세요.
복부에 유의하세요.
좀 더 실어준다는 느낌으로.
뒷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 복부에 유의하세요. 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
안 힘드세요?
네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허리를 펴고 골반을 세우세요. 다리를 쭉 펴면서 걸으세요. 뒷목을 펴고 턱을 당기세요.
보폭도 되게 좋아요. 지금 이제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시간 지나면 되게 잘 걸을 것 같아요.
허리를 펴고 골반을 세우세요. 세우세요. 보폭을 크게 해서 걸으세요.
나중에는 뭐 금방 달릴 것 같은데요?
달려야죠.
<laughs>
다리를 쭉 펴면서 걸으세요.